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약속드린 대로 어, 어, 초급 난이도 어, 보통 문제, 에, 저, 안더코 쓰리 입장에서 보통 난이도 문제를 어, 별다른 설명 없이, 뭐 설명을 조금, 뭐 말은 끊임없이 하, 하긴 할 거지만 크게 설명을 많이 하지 않고 제가 어, Hidden Single과 Hidden Single 대체 방법만 써서 어, 이 정도 난이도의 문제를 그냥 쭉 푸는 걸로 어, 를 녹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상 소요 시간은 대충 뭐 한 오 분 이내라고 생각해요. 일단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뭐 일, 일의 경우 지금 제가 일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. 이, 이번엔 이의 경우, 음, 이의 경우 지금 거의 뭐 Hidden Single 대체 방법으로 거의 풀고 있고요. 음, 삼의 경우, 음, 삼을 한번 보죠. 음, 삼은 잘 안 보이네. 사, 사의 경우, 어, 저쪽 위에 칸, 칸, 사는 끝났네요. 오의 경우, 음, 오, 육의 경우, 육, 뭐, 지금 화면 보시는 분들은 더 제가 지금 못 보고 지나가는 것을 보실 수도 있고, 어, 혹은 제가 지금 어떻게 채웠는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, 에, 지금 가급적 그냥 속도전을 하는 거라서 제가 설명을 따로, 어, 붙이기에는 지금 바쁘네요. <laughs> 자, 구까지 돌았는데요. 이제 다시 일 케이스를 가기 전에, 어, 풀 하우스 먼저 채우겠습니다. 삼이 있네. 풀 하우스. 음, 다음 다시, 어, 일의 경우 다시 일부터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일 생겼고, 일 끝났고, 이는 새로 생긴 점이 여기 위에 하나 있네요. 그 다음에 삼의 경우, 어, 아, 제가 지금 키 입력을 자리를 선택하고 숫자를 넣는 게 아니라 뭐 어쨌든 숫자를 정하고 하는 방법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숫자 입력을 하기 위해서 자리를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키를 입력하는, 키, 숫자 키를 입력하는 게 아니고 숫자를 미리 지정했어요. 지금 육을 집어넣을 거예요. 육을 집어넣을 자리만 눌러주면 육이 채워지는 그런 모드입니다. 육 끝났고요.
요게 뭐 모든 스도쿠 앱이 다 이런 기능을 갖고 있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, 어, 이 안도쿠 쓰리 앱은 어쨌든 이게 있어요. 음. 음, 자, 구 할 차례. 약속대로 제가 오 분 안에 끝낼 수 있나 모르겠네요. 지금 이 분 사십사 초, 뭐 거의 끝냈, 오늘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음. 자, 이제 저 풀 하우스로 칠을, 칠이 빈자리가 칠 끝났고, 음, 또 왼쪽 맨 아래자리가 비었는데 저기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삼일 거예요. 그럼 삼을 제가 삼을 넣었죠. 음, 그 다음 위에 칸, 위에 박스에 한 자리가 비었네요. 저기는 오가 들어갈 것 같아요. 오를 미리 선택을 해놓고 키로, 음, 오, 그 다음에 자, 이가 들어갑시다. 이, 그 다음 삼. 예, 끝났습니다. 삼 분 이십오 초. 에, 어, 최단 시간이래요. 내가, 제가 어떻게 저 신기록을 달성했어요. 제가 사실은 이, 제가 기본 스도쿠 보통 이걸로 잘 하질 않기 때문에, 그리고 최장 시간은 지난번에 설명을 하면서 했었던 이십오 분짜리였고, 음, 에, 아무튼 뭐 진심으로, 어, 했을 때 제가 얼마나 걸리나 설명 없이 저, 쓴 방법은 역시 Hidden Single과 풀 하우스, 그 다음에 Hidden Single 대체 방법, 뭐 그 정도만 써서 지금 보통 레벨, 음, 제 블로그나 이쪽에서 상정한 저 초급 레벨이었습니다. 뭐, 네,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는, 어, 이렇게 조금 설명은 붙여서 한 번 정도 더 할게요. 음, 너무 지난번엔 너무 설명이 많아서 길었고 삼십 분 정도 걸렸고, 이번에는, 음, 설명을 너무 배제하다 보니까 너무 빨리 끝났는데, 음, 약간 그 중간 정도로 한 번만 더 요 난이도로 하겠습니다. 요 난이도가 가장 흔한 난이도로 생각이 되거든요. 음, 다시 말씀드리지만 항상 말씀드리듯이 요, 요 정도 난이도가, 어, 십 분, 신문지상에서 후보 숫자를 전혀 쓰지 않고 눈으로만 쫓아서 할 수 있는 어, 그 정도 수준의 레벨이기 때문에, 어, 요, 요, 요 정도 문제를 풀 때 제가 어떤 정도의 규칙을, 어, 풀이법을 쓰는지 그 정도만 따라 하시면 웬만한 스도쿠를 다 풀이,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, 어, 특별히 어려운 거 아닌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.